네, 제일 전시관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보시게 되면요, 한번 둘러보세요. 구석기 시대에 아, 바로 이 유물들이 잘 보존 전시되어 있는데, 아, 이 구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도구는 바로 뭡니까? 아, 어유, 바위가 있네. 팍! 예. 바로 뗀석기죠. 뗀석기는 뭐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옆을 보시게 되면 좀돌날이라고 있습니다. 좀돌, 아주 좀스러워. 작아, 손톱 같아. 뭐 동굴이라든지 혹은 뭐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바위 그늘이라든지, 예, 그리고 어, 한대 유적지도 많죠. 바로 이렇게 강가 지역에 어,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어, 장렬하는 태양을 피할 수 있는 막집을 지어가지고 바로 거주하게 됩니다. 자, 정리하시죠. 저쪽을 보시게 되면 잘 보이시진 않을 것 같은데 벌써 한 가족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마 감독님께서 확대해 주실 텐데요. 예, 바로 저쪽에는 어유, 부부와 함께 두 자녀를 데리고 지금 이동하고 있는 가족의 모습이 보이고요. 우리가 책에서 많이 봤던, 뭐 우리나라에 없으니까 외국 거 빌려와야 됩니다. 유럽의 바로 라스코, 알타미라 동굴벽화, 빌렌도르프의 풍만한 여인상, 비너스, 어, 바로 이러한 구석기 시대의 그런 어떤 작품들, 그들의 실력을 우리가 엿볼 수 있죠. 추정할 수는 없어요. 추정할 수는. 아직까지 추측이야. 그리고 또한 이 눈금을 새긴 돌이 있습니다. 아, 이게 만약에 눈금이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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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같잖아. 이게 만약에 이게 도랑형이라면요, 구석기는 뒤집어지는 겁니다. 어. 대표적인 구석기 유적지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단양 금굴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경험했던 단양 수양개 유물 전시관이 있었고요. 그리고 북한으로 가게 되면요, 웅기굴포리, 함북 웅기, 웅기굴포리, 그리고 충남 공주 석장리, 예, 그리고 경기도 연천 전곡리, 아몬드 주먹도끼, 그리고 단양 수양개, 그리고 여기 단양 금굴. 지도 보이죠? 지도에서 구석기 시대의 유적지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서 오십시오. 경상북도 영천시 임고서원에 와 있습니다. 임고서원이 어떤 곳입니까? 고려 저쪽을 보시게 되면 선생님, 그죠? 저게 바로 구서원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새롭게 만들어진 서원이에요. 번듯한 서원의 모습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 그 비석 좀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아, 네. 아, 네. 백로가 까마귀 싸우는 고래 백로야 가지 마라. 여기서 까마귀는 바로 뭡니까? 살 한 점을 두고 다투는 소인배. 저 가파른 계단을 고개 숙여 올라가면 포은 선생님의 제사를 지내는 문충사가 있습니다. 딱 보이시죠? 네. 이 포은 선생님 하면 바로 고려말 성리학의 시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좋아하는 시를 또 읊으셨습니다. 아, 강남 스타일. 아, 강남 아가씨. <laughs> 이 강남 아가씨 노니는 모습을 보면서 아, 타국에 와 있는 이 마음이 좀 외로운 것 같아. <laughs> 선생님, 외로우세요? 그 강남 아가씨 그 실제 보신 겁니까? 저를 보지 마시고요. 저 너머를 보십시오. 포은 선생님께서 우리를 따뜻하게 지켜보고 계십니다.